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ACCC 아세토 코르사 삼십 시즌 어서와 리그 삼 라운드 일 부 레이스 경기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폴 포지션 지난주와 마찬가지로 벨로섭 선수가 어, 차지를 했고요. 오늘 두부 선수가 지금 불참을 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벨로섭의 우승 가장 유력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그리드 에스티케이, 그다음에 호야, 로쿠, 레드빈, 서울우유, 더블유 공삼, 민행, 아이돈노, 레프트라이트, 카일, 에스엘비, 소파, 에드싱, 갈릭, 호진, 어, 닝구, 귀차니즘 선수 순으로 총 열일곱 명의 레이서가 레이스 펼치겠습니다. 아, 아무래도 벨로서 지난주에 좀 아쉬운 그 상황이 좀 발생을 했었는데 확실히 지금 상위권 드라이버들이 좀, 좀 화요일 경기에 어 약간 그 불참을 하면서 이 중위권, 중하위권에 있었던, 그러니까 이 부급 선수들이 일부러 대거 올라왔어요. 뭐 에드신 선수도 다시 올라왔고, 뭐 서울우 선수라든지 좀 많은 선수들이 올라왔는데 그만큼 준비를 많이 하고 올라온 선수가 더 상위권, 어, 기록을 가져갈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자, 경기 지금부터 바로, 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타트했죠. 아무래도 인코스가 조금 더 유리한 포지션은 맞는데 조금 더 바깥쪽에 앞에 있기 때문에 스타트에서, 어, 크게 실수만 하지 않는다면 벨로서 선수가 선두로 치고 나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자, 그걸 알기 때문에 인코스로 계속해서 고개 내밀어보는 에스티케이 선수의 움직임이었습니다. 아, 벨로서 크게 코스아웃. 이거 코스아웃 한 게, 아, 다행히 타격이 크지는 않았어요. 아, 선두로 쭉 치고 나갑니다. 이 등의 에스티케이 선수고요. 어, 호야, 로쿠, 레드빈, 서울우유, 더블유 공삼, 민행, 아이돈노. 아, 근데 여기 쓰리 와이드 상황이라서 진짜 아이돈노 선수가, 어, 쑥 들어, 어, 충돌 있었고요. 에스엘비 선수와 민행 선수가 충돌. 아이돈노 선수가 잘 빠졌죠. 빠지면서 다시 한번 재추월에 성공하면서 구 등 지켜냅니다. 아, 순간적으로 같이 들어갔었다면 대형사고로 이어질 수 있는 상황에서 아이돈노 선수의 판단, 굉장히 좋은 판단이었다고 지금 말할 수 있겠습니다. 아무래도 선수들이, 아, 초반에 일 랩에서 이제 기세 싸움이라고 하죠. 이런 싸움에서 좀 지지 않으려는 상황이 좀 많이 보여주고 있는데, 그래도 위험한 순간에 좀 많이 빠져야 되거든요. 몸을 사려야 됩니다. 아, 에드신 선수가 십칠 등까지 순위가 내려갔네요. 자, 일단 선두 싸움은 벨로섭 뒤에 바로 뒤에 붙어있는 에스티케이 선수가, 어, 벨로섭 영 점 삼 초 간격으로 따라가고 있고요. 그 뒤에 호야, 로쿠, 레드빈, 서울우유, 네, 더블유 공삼 선수 순입니다.
자, 호야 선수가 살짝 노려보는데요. 안쪽으로 점유하면서 아, 인코스를 어, 차지했었던 로크 선수가 삼 등으로 한 계단 올라갔습니다. 자, 그 사이 소파 선수와 에스엘비 선수 간의 격, 어, 배틀인데요. 여기서 좀 소파 선수와 에스엘비 거의 side by side 나란히 가고 있는데, 아, 에스엘비 코스아웃이 너무 컸네요. 크게 잔디를 밟으면서 우리 소파, 갈릭, 호진 선수까지 들어옵니다. 여기 이렇게 되면 에스엘비 순식간에, 아, 호진 선수와 충돌, 아, 호진 그대로 꽂았네요. 아, 사실 호진 선수도 인코스 찔렀었기 때문에 이 상황 조금 더 자세히 봐야 될 부분이 있을 것 같은데, 아, 지금 차가 많이 부셔진 걸로 보입니다. 아, 그렇죠. 많이 망가졌죠, 차가. 자, 그 사이 삼 등과 사 등 로크 선수와 호야 선수 간의 어, 싸움이 잠깐 있었고요. 다시 한번 로크 선수가 막아내면서 삼 등 유지합니다. 그리고 지금 벨로서 선수 뒤에는 여전히 에스티케이 선수가 영 점 사 초를 유지하고 있고요. 이 삼 등권 싸움은 아직 끝나지 않은 싸움이 계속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감아 들어가면서 로크 선수가 호야 선수를 노리고 있습니다. 자, 갈릭 선수가 소파 선수를 추월하면서 십일 등 올라왔고요. 일 등과 이 등, 지금 일 등과 이 등의 격차, 지금 에스티케이 선수가 조금씩 조금씩 멀어지면서 벨로서 선수가 아, 선두로 쭉쭉 치고 나가고 있는 장면입니다. 그리고 삼, 사 등은 지금 호야 선수가 지금 물었거든요. 여기서 안쪽 빠지면 안쪽 들어가는데, 아, 이제 인코스 끝까지 막아서는 로크 선수의 플레이였고요. 이럴 때일수록 아, 안쪽 창, 어, 호야 약간의 실수가 발생했는데 빠르게 자세 제어 성공했습니다. 자, 지금 일 등과 이 등, 삼 등과 사 등 이렇게 나란히 경기 진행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칠 등과 육 등과 칠 등이죠. 네, 서울우유 선수 뒤에 더블유 구사 선수가 서울우유 선수를 바짝 추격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에스엘비 선수가, 아, 저 호진 선수가 또다시, 예, 크게 돌면서, 아, 최후미권까지 내려가네요. 자, 지금 호야 대, 어, 로크, 이 둘 간의 싸움이 가장 치열한 구간이라고 말할 수 있겠는데요. 자, 아직까지는 로크 선수가, 예, 추월하고 역전 잘 막아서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살짝 살짝씩 안쪽의 모습을 보여주는 호야 선수죠.
자, 그 사이 일 등, 이 등도 붙었거든요. 잠깐 격차가 멀어졌었는데 다시 에스티케이 선수가 따라 붙으면서 일 등과 이 등 영 점 삼 초까지 간격 좁혀집니다. 남은 시간 십오 초, 아, 십오 분, 십오 분 십칠 초가량 남았거든요. 뭐 이제 경기 뭐 한 서너 바퀴 어, 돌았기 때문에 아직도 많은 랩수가 남아 있습니다. 초반 탐색전 계속해서 진행을 하고 있는 가운데 일 등과 이 등 벨로섭 대 에스티케이 선수 간의 싸움이 슬슬 이제 에스티케이 선수가 한번 추월각을 만들어 보는 게 아니냐 이런 생각 들거든요. 굉장히 지금 붙어서 가고 있어요. 오늘 뭐 두부 선수가 참여를 안 했기 때문에 이거 뭐 벨로섭이 어, 충분히 잡아낼 수 있다, 뭐 이렇게 지금 말할 수도 있고요. 지금 시즌 포인트에서도 벨로섭, 벨로섭 선수가 이번 라운드 좀 우승을 할 경우에는 당당히 선두로 올라설 수밖에 없는 지금 포인트거든요. 특히나 뭐 지난 라운드에서도 퀄리 굉장히 성, 퀄리 성적 굉장히 좋았고요. 지금 벨로섭 선수하고 두부 선수 간의 격차가 단 이 포인트 차이였고, 오늘 두부 선수가 불참을 하고 벨로섭이 우승을 차지를 하면 이십팔 포인트 차이로 벨로섭이 당당하게 선두로 어, 올라갑니다. 이거는 굉장히 좀 두부 선수가 이번 시즌 우승이 조금 힘들어질 수가 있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거든요. 자, 이거는 호야가 뚫어냈는데요. 각 만들어냈고요. 아, 그대로 이겨나가네요. 안쪽 자리 제대로 들어가면서 로크 선수가 내줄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들어냅니다. 뭐 선수들 인캠만 봐도 아, 일 부는 확실히 좀 급이 다르구나 라는 느낌 많이 들 수 있을 거예요. 약간 지금 육 등부터 트레인이 지금 만들어지는 것 같은데요. 자, 민행 대 레프트 라이트. 아, 충돌 충돌. 일단 민행 선수가 디펜스 성공했고요. 그 사이 카일 선수가 다시 한번 한 계단 상승합니다. 아, 지금 서울우유의 기차, 이게 지금 올바른 기차일지 특급 상행선 열차가 될지 아니면 하행선 열차가 될지는 모르거든요. 아이돈노 선수도 경기 말리네요. 예. 갈릭 선수까지 역전해냅니다.
결국 로쿠 선수는 이제 사 등으로 어, 순위가 밀려나게 됐고요. 에스티케이 선수가 다시 한번 영 점 육 초로 간격이 좀 더 벌어지면서 벨로섭이 조금 안정을 찾아가는 그림입니다. 민행 선수 뒤에는 카일 선수가 있죠. 확실히 이 선수가 호주에 살다 보니까, 예, 호주가 아닌 곳, 네, 에서는 좀 약한 모습이 어, 나오는 게 아니냐, 어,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이 선수가 호주 근방, 이 본인 나와바리 근방에서는 아, 굉장히 좋은 타임이 나온 선수인데 이 다른 곳에서는 좀 약해요. 특히나 뭐 지난주 뭐 레드불링 같은 경우에서는 컬리까지는 굉장히 좋았거든요. 다 내려가서 그러지. 네. 오늘 구 등으로 선방을 해주고 있습니다. 아, 지금 선두권도.
가하, 잉모텍 로지텍 브레이크 페달용 로드셀 모드 킷 안 쓴 거 있는데 후원 가능한가요?
아, 당연히 뭐 주시면, 네.
가능하면 보내드리겠습니다.
아, 주시면 뭐 바로 뭐 후원에, 어, 다른 대회나 뭐 이런 거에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남는 거. 또 로지텍 브레이크 페달용 로드셀이면 뭐 지십구용 뭐 이런 거 말하는 겁니까? 지십구, 지십칠 뭐 이런 거? 주시, 주시면 뭐 이게 또 쓰시는 분 있으면 이모텍 뭐 어떤 거예요? 네. 뭐 맞으면 뭐 이게 사람들이 좀 아, 아, 지십오, 지십구 다 되는 거예요. 아, 네, 후원해 주시면 당연히 뭐 되죠. 예. 아, 고, 공오모 선수가 저거에 그 저겁니까? 그 매직봉입니까? 아, 마우스로 어떻게 그게 돼요, 이게? 어떻게 마우스로 저 플레이 하시는 거지? 마우스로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도대체? 예. 그러면 이제 로지텍 한정 뭐 그런 식으로 이벤트를 한번 해야 되겠네요. 어, 미넨 코스 아웃 했어요. 주시면 그것도 맞춰가지고 이벤트 한번 기획을 해서 어, 어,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laughs> 로지텍 쓰시는 분들 뭐 한해가지고 이벤트를 하든지 아무튼 뭐 그렇게 어, 필요하신 분들을 위한 뭐 이벤트를 한번 기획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 현재 뭐 일 등은 뭐 압도적인 벨로섭이고요. 이제 에스티케이 선수도 격차가 좀 계속해서 벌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대로 일 등, 이 등은 마무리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일단 인코스 한번 찔러보는, 어, 아, 선수들 굉장히 공격적인 인코스 잘 보여주고 있어요. 자칫 잘못하면 이게 또 이 사이즈가 제대로 안 맞으면 크게 사고 날 수 있는데, 과감하게 확실하게 이 차는 여기까지고 내 위치는 여기고 정확하게 파악을 하면서 어, 멋진 주행 보여주고 있어요. 에드신 선수가 십이 등까지 순위 올라왔고요. 최근에 에드신 선수가 경기 뭐 좀처럼 본인이 원하는 만큼 어, 풀리진 않았는데, 오늘도 뭐 첫 경기 스타트하자마자 어, 최후미권까지 십칠 등까지 내려갔다가 다시 안정을 찾으면서 십이 등까지 올라왔어요, 이 선수. 아, 이거 갈리 선수 빠졌죠. 이거 끝나고 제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지금 아이돈노 선수가 무조건 이쪽 찌르겠는데요. 아까도 계속 찔렀었기 때문에 안쪽 공간 이건 물렸고요. 그대로 안쪽 먼저 턴. 그렇지만 side by side 걸려있는 상황. 자, 같이 돌아 나가는데요. 이렇게 되면 바깥으로 많이 빠지면 디펜스 성공이 되죠. 이거 어떻게 되나요? 가속도가? 아, 역전됐네요. 예. 자, 아이돈노 선수도 잘 달렸고, 다시 한번 side by side 걸리면서 갈릭 선수가 한 템포 노려봤었는데, 야, 이거 뭐 수준급 배틀이 나왔습니다. 자, 역전에 성공한 아이돈노 선수고요. 갈릭 그 뒤에 지금 에드신까지 따라붙으면서 여기 싸움은 십 등권 싸움은 조금 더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아, 아, 이거 갈릭 선수의 푸싱! 오히려 에드신 휘말렸죠? 다행히 컨트롤 해내는 아이돈노 레프트 라이트. 오히려 갈릭 선수가 크게 손해를 봅니다. 아, 오늘 서울우유 안정적이에요. 예, 서울우유 선수가 아, 굉장히 안정적인 드라이빙을 보여주면서 어, 육 등에 계속해서 순위 지켜내고 있습니다. 이 선수 첫 일 부 출전 아닌가요? 어, 굉장히 안정적으로 어, 좀 순위를 보여주면서 어, 그대로 육 등 피니시 쉽지가 않거든요, 사실 일 부에서. 물론 이제 많은 어떻게 보면 고인물이라고 하는 뭐 그런 선수들이 어, 빠졌지만, 아, 비싼 겁니까? 리모텍? 뭐 당연히 뭐 좀 이제 로지텍 쓰시는 분들을 한해서 뭐 이벤트를 한번 그러면 기획을 해보도록 할게요.
비싸네. 해외 배송이잖아, 그러면. 확실히 서울유 선수가 어떻게 보면 서울유, 서울유 선수가 이 삼백 퍼센트에서 만들어낸, 이 선수가 재능인 선수가 아니었어요. 이 삼백 퍼센트 매주 수요일마다 이 삼백 퍼센트 리그를 참여를 하면서 그 만들어진 그 선수거든요. 이거는 이거 솔직히 말해서 어, 뭐 제가 키웠다라고 해도 아 이거 뭐 빈말이 아니에요. 삼백 퍼센트를 꾸준하게 했기 때문에 이렇게 실력 올라간 거예요. 라고 하는 순간 지금 추월 잡힐 것 같죠? 지금 위기죠. 자, 남은 시간 오 분 정도 남았고요. 지금 벨로섬, 에스티케이, 호야, 로쿠 지금 거의 뭐 순위 변화는 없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 서울우유, 더블유 공삼, 카일 선수가 그 뒤로 붙었습니다. 아, 배송이 안 와서 아 망했구나 싶어서 다른 걸로 샀는데 아, 배송이 왔다. 요거 참, 요거 이벤트는 참여하시는 분은 여기 뭐야 로지텍, 본인이 로지텍 쓰는 거 인증을 어, 받고 참여자 모집하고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아요. 한번 그거는 제가 또 어, 기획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리모텍이 되게 늦게 오나봐요, 해외 배송이. 어차피 로지텍 페달 안 쓰시잖아요. 어차피 그거 안 쓰잖아요. 안 쓰면서. 일단, 일단 어차피 저한테 또 와야 그 다음 뭐 제가 또 짜기 때문에, 예. 어, 사용하는 사람을 줘야지. 예. 되팔이, 아, 솔직히 되팔이 이런 거 그 십만 원 그 배송비까지 하면 뭐 십 얼마 그냥 하는 건데, 어, 되팔이 좀 그렇지. 예. 제가 끝나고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거는 로지텍 뭐 지 십칠, 지 이십오, 지 이십구 다 가능하다고 합니다. 페달. 예. 좀 실사용자분들한테 주는 게 가장 좀 좋을 것 같아서. 어, 이거 들어갈 만하죠. 들어갈 만하죠. 슬립 붙고 인코스 일부러 빠지게 만들고 여기서 아웃아웃으로 쨘다. 이게 가장 완벽한 그림이거든요. 카일 선수가 그리는. 아, 일단 계속 물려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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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옆에 못 봤어요. 옆에 못 봤어요. 아, 지금 더블유 공삼 선수가 옆에 물려있었던 거 카일 선수를 못 봤죠? 못 보면서 충돌이 발생을 했고 그 사이 민행 선수가 따라옵니다. 아, 마지막에 집중력 살짝 잃으면서 옆에 물려 있었거든요. 네.
어, 좀 크게 사고 벌어질 뻔했어요. 아, 오히려 지금 더블유 공삼의 큰 실수, 카엘, 미능 다 지나갑니다. 아, 이게 일부러 내준 걸 수도 있고요. 아, 지금 닝구 선수를 백마커죠. 아, 자리 양보했습니다. 아, 지금, 어, 밤바가, 예, 이거 거의 뭐 너덜너덜한데요. 이거 뭐 차가 많이 부서졌어요. 거의 뭐 많이 부지 많이 망가졌는데요. 자, 현재 로크 선수가 사 등, 벨로서 선수가 일 등. 아, 백마커를 <laughs> 지금 따라가고 있어요. 에스엘비 선수는 여기서 크게 돌면서 자리 양보해주겠죠? 해야 되겠죠? 그렇죠. 크게 돌면서 양보를 해줍니다. 여기서 들어오면 안 돼, 들어오면 안 되죠. 어, 이거 위험한데요, 이거. 이렇게 되면 원래 에스티케이 선수가 따라올, 따라올 기회가 되기 때문에 지금 에스엘비 선수는 자리 양보해야 되거든요. 아, 이거 벨로서 끝나고, 자, 항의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지금 백마커 때문에 말렸죠, 이거. 아, 지금 에스티케이의 큰 그림. 아, 지금 이거 오리요? 아, 에스엘비, 에스엘비. 아, 지금 충돌이 났고요. 이게 에스티케이 thank you죠, 이거는. 아, 지금 빵빵이 울리고 난리 났어요, 지금. 아, 대형 사고! 아, 이거 에스엘비 선수가 이거 이렇게 했으면 안 됐죠. 아, 후진호. 아, 오히려 지금 에스티케이 선수가 경기 말립니다, 이거는. 아, 이게 지금 다 와서 사 등까지. 오 등인가요? 아, 에스티케이. 아, 순위 사 등까지 내려갑니다. 안 비켜주면 사실, 어, 이 선수가 진짜 안 비켜주나 보다 하고 눈치를 깠어야 되거든요. 아무도 믿어서는 안 돼요, 이거는. 끝나고 이제 징계가 뭐, 뭐 나가긴 나가더라도 경기 중에 이게, 어? 안 되거든요. 자, 제가 좀 저, 음성으로 전달 좀 할게요. 어, S, 어, 에스엘비님 백마커는 선두에게 자리를 양보할 의무가 있습니다. 어, 양보 해주셔야 돼요. 네, 이거는 그 중요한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은, 어, 전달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서 이제, 어, 벨로섭의 우승은 거의 뭐 확실해졌고요.
서울의대, 어, 카일 선수죠. 빠지면 크로스로 들어가겠다. 그거죠. 이게 지금 유일한 각인데, 와, 한 자리! 어, 지금 서울의 선수도 실력 정말 많이 늘었어요. 이걸 딱 한 자리를 주면서 빼네요. 자, 그 사이 벨로섬 일 등, 이 등에 어부지리 호야, 삼 등에 로크 들어갑니다. 사 등에 에스티케이 좀 씁쓸하죠. 오 등에 레이스빈, 아, 레드빈, 그 다음에 서울우유 선수가 육 등, 칠 등에 카일, 팔 등에 미냉, 그 다음에 더블유 공삼, 그 다음에 아이돌 레프타는 십 등입니다. 십일 등에 에드센 한 마지막 한 템포 노려보는데요. 아, 여기서 와리가리를요? 이거 지금 가속도가 어떻게 될지 모르거든요? 아, 이대로 마무리 되네요. 예, 이대로 마무리가 됩니다. 소파 십이 등, 십삼 등의 갈릭 선수, 어, 이 선수도 차가, 아, 이거 반바가 다 내려갔어요. 예. 갈릭 들어오고요. 호진 선수도, 아, 이 선수는 앞뒤가, 앞뒤가 다 작살났어요. 아, 뒤도 내려왔고요. 어휴, 이거 많이 벌어졌는데요, 이거는. 호진 선수도, 어, 피니시고요. 그 다음에 귀차니즘 선수도 들어옵니다. 아, 귀차니즘 선수도 들어오면서 이번 경기 여기서 마무리 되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뭐 마지막에 접전이 있었지만, 아, 좀 백마커 사고로 인해서 이제 벨로소 선수가 결국에는 이제 우승을, 어, 차지했고요. 그 다음에 호야, 로크, 에스티케이, 어, 레드빈, 네, 서울우유, 카일, 미넥, 더블유 공삼, 아이돈노, 레프트 라이트, 에드신, 소파, 갈릭, 호진, 귀차니즘, 에스엘비, 닝구 선수 순으로 오늘 경기 여기서 마무리가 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에디슨이 앞에서 스핀하라고 막 기도했었는데 안 찍었어.
지금까지 ACCC 아세토 코르사 삼십 시즌 어서와 리그 삼 라운드 일 부 레이스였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